그렇기 때문에 곤약의 단점인 영양분 부족은 요 15곡으로 채웠고요. 요 15곡의 단점인 칼로리의 과다는 곤약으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요 조합이요, 사실은 어딜 가도 볼 수 없어요. 여러분들이 곤약으로 된 다이어트 식품들, 곤약으로 된 그런 것들 많이 봐왔겠지만 곤약으로 된 미숫가루는 이거밖에 없어요. 다시 말씀드릴게요. 곤약으로 된 미숫가루는 얘가 유일합니다. 여름에는 뭡니까? 요거 한 잔 여러분 가면요, 요거 갈게요. 요거 미숫가루거든요. 그대로 그냥 미숫가루예요. 그냥 미숫가루. 그냥 보이시죠? 그냥 미숫가루입니다. 여러분들 이거 보세요. 와, 곤약이라고 해서 뭐 전혀 그런 거 없어요. 그냥 미숫가루입니다. 요거 꿀을 살짝 첨가했기 때문에 무조건 맛있겠죠, 여러분? 가봅니다. 자, 가볼게요. 와, 진짜 그냥 미숫가루예요. 이게 곤약이라고 해서 뭐 특별히 뭐 떡지고 뭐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. 그냥 미숫가루예요. 그리고 저는 지금 이렇게 한 잔을 먹었는데 요게 식사 대용으로도 너무 좋은 이유가 뭐냐면, 요렇게 먹고 나면 이 뱃속에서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 이 포만감이 진짜 어마어마합니다, 여러분들. 포만감이. 아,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시골에 가면은 미숫가루는 사실 요런 데다 먹어야 되는 거거든요. 인정하십니까? 미숫가루는 사실 요 스댕 그릇에다가 요런 데다가 <laughs> 먹어야 맛있어요. 맞아요. 아, 맞아요. 완마님. 국자로 퍼서 우리 할머니가, 사실은 요거보다 더 커요. 사실 요거보다 더 큰데 여기에 해가지고 국자로 해가지고 퍼가지고 그냥 우리 그냥 조카 손주들 이렇게 다 해줬잖아요. 사실은요. 그거를 제가 지금 시연 한번 해볼게요. 얼음까지 동동 띄우면 요게 바로 우리가 시골에서 먹던 그겁니다. 그거예요. 여러분들 보이시죠? <laughs> 요겁니다. 요 느낌 모르시는 분들 없단 말이에요, 사실은. 예. 요거는 또 어떻게 먹어야 돼? 요거 해가지고 또 컵에 따라가지고 요래 먹으면 또 의미가 없어요. 요거는요, 요 채로 가야 됩니다. 와, 이거 진짜 진짜 솔직히 말하면 화면으로 보시는 분들 진짜 먹고 싶을걸요. 진행자님 배부르시겠다. 아, 배가 터지는 한이 있어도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시간이 즐겁다면 저는 얼마든지 마실 수 있어요. 저는 라이브를 여러분께 생생하게 전달해 드려야 되기 때문에 한 번에 5포씩 때리고 있지만 여러분들은 한 번에 한 포씩만 먹어도 충분한 포만감으로 함께 하실 수 있다는 거를 기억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레지던트님, 아, 또 먹어요. 맞아요. 레지던트님 저 또 먹습니다. 근데 사실은요, 여러분, 저는 이게 직업이고 이게 일이기도 하지만 제가 실제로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딱 먹었을 때 실제로 맛이 없거나 실제로 조금 못 먹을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먼저 캐치할 수 있을걸요? 여러분들이 먼저 제 표정에서 딱 캐치할 수 있을 거예요. 못 먹을 것 같으면 사실은. 근데 저는 전혀 지금 뭐 전혀, 예, 전혀, 전혀, 예, 아고라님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. 예, 맛이 궁금한, 왜냐면 아직도 푸르미님처럼 맛이 궁금하다는 분이 있기 때문에 저는 뭐 여전히 전혀 먹을 수, 아고라님 전혀 걱정하지 마세요. 예. 제가 오늘 라이브로 해서 그저께부터 굶고 왔기 때문에 <laughs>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고요. 아, 우리 정성민님 구매 인증 해주시면은, 아, 감사합니다. 정성민님.
와, 미쳤다, 미쳤어. 여러분들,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게요. 물 말고 우유나 요 아몬드 우유 드세요. 진짜 이건 진짜 맛있어. 제가 지금